저희가 어떻게 알아요?
조용히 해봐.
합의금 주라고 이 병**야.
야.
왜 욕하세요? 누가 욕했어요?
야, 우리 친구 합의금 주라고.
아니 씨, 사, 아니 사람 쳤으면 사과라도 하던가 이 개 병신.
좋아 좋아.
씨발놈아!
피메님, 피메님.
일단 가봐요. 먼저, 먼저 가봐요. 일단. 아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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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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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. 이거 빨간색 가방, 빨간색 가방. 이분, 이분, 이분이야. 호주랑,
경찰 신고해, 경찰 신고 빨리, 경찰 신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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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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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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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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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님들 총 있어요, 총?
투님, 투님, 어,
핑님. 계신가?
저 그 저번 아까 낚시터에서 네 명 이상 죽이고요. 도망가셨거든요.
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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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저기 앞에 앞에 빨간 분도.
시체에서 나온대요.
빨간 분도예요.
시체훼손이 아니라 님들이 먼저 총 쐈잖아요.
핑님.
시체에서 나온대요.
아, 뭔 시체훼손이야. 죽은지 확인한 거지.
계신가요?
님들이 자꾸 도망 총 쏘고 어 죽이려고 그러고 이런 건 죄 아니에요?
시체에서 시체에서 나온대요.
왜 제 말을 무시하시죠?
일단 영상 보자. 이분들 영상 다 있으니까.
시체에서 나온대요.
핑님 청
아니 근데 저 왜요? 아니 지금 어부에서 방송국 회원권 팔고 지금 퇴근해가지고 이제 쉴라 그러는데 실용 갔다가 저희 박으셨잖아요. 선생님들. 아니 그니까 낚시터에서 죽으신 거는 제가 죽였어요, 선생님들? 언제예요? 제가 언제 샀어요?
방금 썼잖아요.
그니까 네 명이서 저희 차로 박으시는데 안 싸요?
저기요, 쓸데없는 사람 꼰, 그 뭐냐, 꼬투리 잡지 말고 그냥 저한테만 뭐라 해요. 왜 이 사람한테 뭐라 해요?
아니 제가 선생님들한테
이분이 먼저 뭐라 그랬잖아요.
그만들 하시고 영상 있으면 영상 가지고 경찰 민원 삼 번 방으로 와주세요.
님들 님들 민원 삼 번 방이에요.
어,
두 명, 세 명, 네 명.
또 하셨네, 삼 인 이상.
저거 서버
다섯 명, 여섯 명.
이거 아까 이거 아,
와 진짜 대박이네 진짜.
아, 아까부터.
그리고
어.
그리고 아까 보여줬던
다, 다, 다시 돌려봐요.
아저씨 아저씨 아저씨.
못 봤어요. 미안해요. 다시.